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성찬주일입니다. 성찬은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본래 성찬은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받은 성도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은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거룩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빵과 포도주, 음식을 먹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것이 주님의 살과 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는 영적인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성찬은 주님이 우리에게 친히 주신 것, 친히 주신 주님의 살과 피를 내 속에 담는 것이기에 아주 귀한 것이고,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지난주에 우리가 광고하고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이 성찬을 성결하게 준비하면서 오늘 참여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은 이 성찬이 처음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이 성찬에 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19절의 앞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여기에서 이 성찬에 들어가는 주님의 모습 두 가지가 보입니다. 첫 번째는 감사하셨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르셨다, 선포하셨다라는 겁니다. 감사하셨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감사하신 이 시간이 언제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입니다. 이제는 만 하루도 남지 않았고요. 몇 시간 후면 주님은 붙잡히실 것이고 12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입니다. 이제 곧 죽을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내 살이고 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십니다. 그러니까 몇 시간 후면 붙잡히셔서 모든 고초와 곧바로 죽음을 당하실 것인데도 주님이 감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주님의 감사는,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가 보는 주님의 감사는, 이 주님의 감사가 진정 주님의, 예수님의 진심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감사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나와 하나님이 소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감사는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에 나 혼잣말을 하거나 그냥 나 혼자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라면, 아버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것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에게 아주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감사, 그리고 감사함으로 아버지와 소통하는 것, 이 연장선상에 성찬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선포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선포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일러주시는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 전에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미 유월절 만찬을 하셨습니다. 22장 14절부터 말씀을 보면 이미 유월절 만찬으로 떡을 드셨고, 그리고 유월절 만찬으로 잔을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성찬을 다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라고 이르십니다. 이것은 성찬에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여러분, 성찬은 내 마음 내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안 먹고 싶다고 안 먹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기에 우리가 준비하고 참여해야 하는 그러한 거룩한 예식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감사와 선포가 성찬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주님의 감사와 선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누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이 마지막 성찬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주셨던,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 역사와 능력이 오늘 나의 삶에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내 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내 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성찬이 우리에게 주는 역사의 첫 번째입니다. 성찬, 거룩한 식사에서 첫 번째는 떡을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것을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떡을 나누면서 주신 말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너희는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한 지 오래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성찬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잘 대답하지 못할 겁니다. 들어보지 못했을 수도 있고, 들어보았어도 이게 무엇인지 설명할 만큼 자세하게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성찬은 우리가 거룩한 만찬으로 음식을 먹는 것인데 떡을 먹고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라고. 그리고 이 떡, 우리가 성찬에 나누는 이 떡 또는 빵은 바로 예수님의 살을 뜻하고, 성찬에서 마시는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뜻한다. 이렇게 찬찬히 이야기해 주면 대부분 잘 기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찬에서 우리가 떡을 나눌 때, 빵을 나눌 때 주님이 하신 말씀, 우리가 성찬의 의미를 아는 대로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여러분, 떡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합니다. 어떤 몸이냐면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찢기며 다 내어주신 그 몸, 그 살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그 몸을, 그 살을 나를 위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그 몸과 살을 생각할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이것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성찬에서 먹는 그 떡이 나를 위하여 희생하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찬에서 먹는 이 빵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희생하신 주님의 몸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새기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떡을 먹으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기념하라. 기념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잊지 않고 마음에 되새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간에 아주 중요한 기념일 중에 하나인 결혼 기념일은 무슨 뜻이냐? 결혼을 잊지 않고 마음에 되새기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기념일이 잊지 않고 마음에 되새긴다 라는 뜻이기에 기념이 잊지 않고 마음에 되살린다, 되새긴다 라는 뜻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일러줍니다. 기념하려면 우리 마음속에 다시 되살려야 합니다. 결혼 기념일은 내가 결혼했던 그 시간과 그 마음과 그 상황을 내 마음속에 다시 되살리는 겁니다.
성찬도 기념하려면 우리의 기억과 행동과 모습을 다시 되살려야 합니다. 그래야 기념이 됩니다. 예수님의 떡을 먹는 것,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 내가 떡을 먹는 것은 예수님을 기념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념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기억과 행동과 모습 가운데 다시 살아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떡을 먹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떡을 먹는 것은 내가 내 기억 속에, 내 행동 속에, 내 마음 속에 예수님을 되살리는 것이기에 주님이 다시 내 속에 들어오시는 사건입니다. 주님이 내 속에 들어와 다시 되살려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살을 뜻하는 떡을 먹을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내 속에 계십니다. 주님이 내 속에 계십니다. 그리고 성찬을 통하여 내가 내 속에 계신 주님을 다시 되살리고 다시 기억합니다. 그러니 이 성찬은 주님을 상징하는 떡을 통하여서 내가 주님과 다시 하나가 되어지고 주님과 합일하는 놀라운 사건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속에 주님이 되살려질 때, 내 속에 주님이 기념되어질 때 그 주님의 구원과 축복의 역사가 나의 삶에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떠올리며 주님과 함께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날마다의 삶에서 구원하시는 역사가 지금 내게 있다는 것이고, 주님께서 내 속에 여전히 되살려지고 머무르신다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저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날마다 축복 가운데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떡을 먹을 때 꼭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내 속에 계신 주님이 나의 구원과 축복의 근원이 되시고, 주님이 내 속에 되살려질 때 그 구원과 축복의 역사도 오늘 나의 삶에 다시 충만하게 일어나는 것이 되어진다. 여러분, 떡을 먹으며 이것을 꼭 기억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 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내가 주님을 기념합니다. 내 속에 계신 주님이 구원과 축복의 근원입니다. 성찬을 통해 이 역사, 이 능력이 나의 삶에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주님의 희생은 바로 나를 위함입니다.
성찬에서 두 번째 나누는 것은 포도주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0절에서 이 포도주를 나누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여러분, 성찬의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주의 검붉은 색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다 쏟으신 그 피를 기억나게 합니다. 그리고 이 피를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언약이라는 말, 우리 신앙인들에게 아주 익숙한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신앙 밖에서는 언약이라는 말을 그리 많이 쓰지 않습니다. 약속이라는 말은 많이 쓰는데 언약이라는 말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언약은 아주 친숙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이 언약으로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일컬어서 구약, 신약이라고 할 때 옛 언약, 오래된 언약, 그리고 새로운 언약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언약은 우리에게 참 가까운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가 마시는 이 잔이 새 언약을 세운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포도주는 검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피도 검붉은색을 띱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빨간색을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길을 걸으면서 이 빨간색을 제일 많이 봅니다. 신호등이 빨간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있으면 우리는 아, 위험해 라고 생각하면서 멈추어 섭니다. 예전에 이 빨간색이 왜 경고의 의미로 쓰일까? 다른 우리 교수님들과 잠깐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빨간색이 어디서 왔고 왜 그렇게 쓰일까? 그런데 그때 이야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 빨간색은 우리의 피 색깔에서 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디선가 피가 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큰 사건이고 즉각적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일이기에 모두가 경고의 의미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와 같은 그 빨간색이 우리가 경고의 의미로 받아들이는 색이 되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이 피의 역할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드리는 희생제사, 그 가운데 피는 우리에게 경고를 줍니다. 어떤 경고를 주느냐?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이 죄 가운데 살면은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경고를 줍니다.
때로는 소를 통하여, 양을 통하여, 염소를 통하여, 비둘기를 통하여 희생 제물에서 흐르는 그 피는 우리의 죄를 대신 사하여 주는 것도 되지만 우리에게 경고를 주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전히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일깨워 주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피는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렇게 피를 흘리고 제사를 드릴 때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하고 그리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희생제사의 피는 구약시대에는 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죄와 잘못이 있을 때마다 흘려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의 피로 새로운 언약을 세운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피로 친히, 친히 보증해 주시고 친히 이루시는 언약을 세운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어떤 것도 이제 필요 없습니다. 소도 필요 없고 양도 필요 없고 염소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으면 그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항상 살아서 우리에게 죄에 대한 경고도 되고 죄에 대한 용서의 능력도 되고 그리고 저 하늘나라를 보증하는 역사도 된다라고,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이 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도 날씨가 꽤 덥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기대가 있습니다. 어떤 기대가 있느냐? 내가 예배를 드리면 주님을 만날 것이다. 내가 예배를 드리면 나의 죄가, 한 주간 동안 있었던 나의 죄가 분명히 사함을 받을 것이다. 내가 예배를 드리면 나와 주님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고, 내가 예배를 드릴 때 하늘의 능력과 역사가 내게 임하게 되어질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이 모든 것을 믿는 것은 바로 이 언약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새 언약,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피와 생명으로 세우신 확실한 언약, 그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붙잡기 때문에 이 시간 나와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성찬의 포도주는 우리에게 이 언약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 속에 유효하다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이 언약의 역사가 내게 있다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그리고 예수님의 피를 생각하며 마시는 이 잔이 새 언약을 세우는 것이다. 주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세우신 그 새 언약이 오늘 나의 속에 있는 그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말을 주님이 이어서 하십니다. 이 피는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위하여 흘려졌습니다. 온 인류를 위하여 흘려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온 인류 가운데의 중심에는 누가 있느냐? 바로 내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피를 흘리셨는데 그 온 인류의 중심에는 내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아는 다른 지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중심에는 바로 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 피는 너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은 인간의 죄를 사하시고 인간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를 위하여 주님이 친히 제물이 되어 생명을 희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 바로 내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주님이 제물이 되어 희생하셨고, 나를 위하여 죄 용서하시는 능력을 나타내셨고, 나를 위하여 주님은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를 흘리신 중심에는 바로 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 잔을 내가 오늘 마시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먹는 것, 내가 마시는 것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 가족 가운데 아프고 힘들어서 먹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고픈 경우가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대신 먹어주고라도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먹어준다고 그 배고픈 사람, 배고픈 가족의 배가 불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먹는 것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겁니다. 내가 먹는 건 나에게만 역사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 마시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이것을 먹으니 이것은 오직 나를 위한 주님의 피고 나를 위한 주님의 역사다. 내가 포도주를 통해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피가 나를 위한 것임을 느끼고 나를 위한 것이라고 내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가 나를 구원하시는 일이었다는 것을 내가 직접 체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포도주를 마시면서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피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하여 부어주신 보혈이고 내게 일어나는 능력이다. 이것이 우리가 가슴속 깊이 다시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반드시 이루어질 새 언약을 세웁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잔을 마실 때 이 잔이, 이 피가 바로 나를 위한 것이다. 이 피의 능력으로 내가 구원받고 살아났다. 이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피를 헛되게 하지 않는 사람, 주님이 이루신 구원 속에 들어가는 사람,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구원에 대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구원은 예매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생각할 때 천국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천국은 지금 내가 갈 곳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갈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구원이라는 표, 구원이라는 티켓을 어떻게 여기는 경향이 있느냐? 이거는 예매표와 같다. 앞으로 내게 일어날 걸 내가 미리 산 것과 같다라고 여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제가 거듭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예매표가 아니다. 그리고 동시에 구원은 지나가 버린 열차표도 아니다. 구원은 어떤 표냐? 구원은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열차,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의 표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생명의 중심인 구원을 때론 이와 같이 생각합니다. 지금이 아니라 저 멀리 일어날 미래의 일로 미루어 놓고, 때로는 이미 일어난 일, 그리고 내가 한번 경험했던 일, 저 과거의 사건으로 밀어놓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도 우리에게 구원이 있었습니다. 미래에도 구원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무엇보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기억해야 될 것, 구원은 현재의 일이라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역사는 앞으로 일어날 일, 그리고 이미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 부어지는 것은 지나간 일, 앞으로 있을 일이 아니라 지금 내게 부어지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이것을 꼭 기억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언제나 현재형입니다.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찬도 내가 오늘 먹고 마실 때 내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주님이 이것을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지금 한 번이 아니라, 지금 한 번이 아니라 너희가 때가 될 때마다, 생각이 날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것은 예수님이 이제 몇 시간 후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텐데 그 예수님이 흘려주신 피와 그리고 찢겨주신 살이 결코 한 번 지나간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나의 삶에 일어나는 역사라는 것을 확인하라는 주님의 말씀이고 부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2000여 년 전에 돌아가신 십자가에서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살과 피, 그것이 오늘도 내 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성찬이고, 그 능력이 오늘 내게 다시 되살아나는 것이 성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것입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품은 사람, 바로 우리입니다. 성찬을 통하여 우리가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이 내 속에 들어오는 것은 내 속에 주님의 살과 피를 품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내 속에 주님의 살과 피가 있다는 것은 주님이 나에게 이루어 주시는 모든 능력과 역사가 지금 내게 일어나는 현재형의 사실이라는 것을, 역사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준다. 이것을 기억하고 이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주님의 몸과 살을 찢기고 내어주셨고 주님의 피를 모두 다 흘려 내어주셨습니다. 주님, 이것이 오늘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나의 현재이고 나의 현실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품은 사람으로 오늘도 또 날마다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내 삶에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항상 나의 삶에 따르도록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